아침 다르고 저녁 다른 사람인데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끝까지 견디시면서 사랑하시고 지속적으로 사랑하시고 이길 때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 2023년을 보내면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속을 들여다보면 때를 따라서 불평불만도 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들도 생각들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이 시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자리에 있다라는 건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동행하셨기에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원했던 것, 바랬던 것 있는데 하나님이 거절하셨기에 다행입니다. 거절하심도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 시간 우리의 지난 시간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잘못됐던 것들 회개하고 또 지난 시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함께 하심에 대해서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길가에 장미꽃 감사
감사 올려드리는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난 해 보면 모든 것이 아버지의 은혜였고 질병이 없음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는 사업들 하는 일들도 무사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전파되기를 원합니다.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그 일을 위해서 이곳이 구원의 방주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 교회 아버지 하나님 각성가 넘치는 문화원이 될 수 있도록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인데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악한 사탄의 계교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물리쳐 주셔서 저희로 하여금 구원받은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밤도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 감사하여서 감사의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정말 하나하나 세어보면 감사할 것밖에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망 불평하고 지냈던 적이 있습니다. 이런 저희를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부터는 하나님 감사하기에도 짧은 세상인 줄 알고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는 자 더욱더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풍성케 되는 은혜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길가에 장미꽃 이 하나만으로도 감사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에게 따스한 가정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기쁨과 슬픔 속에서도 저희가 감사할 수 있도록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교회가 그리고 아시아문화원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바 저희들도 생각지 못하는 놀랍게 놀랍게 사용하시고 쓰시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일을 위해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정말 한 영혼 한 영혼을 귀하게 대하며 그들에게 주의 사랑을 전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감사 찬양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